금방이라도 무너져 내릴 것 같은 낡은 학교예요. 곳곳에서 매캐한 냄새가 나고 걸을 때마다 건물 잔해가 발에 걸려 움직이기가 불편해요.
오,
화장실 쪽에는 아예 무너질 대로 무너져서 탐사가 힘들어 보여요.
야, 이런 거는 그 엽서를 찾는 거잖아.
음, 그죠, 그죠.
본디 편지는 신발장 안에 들어있는 거라 그래. 알지?
아, 그런데 한번 찾아볼까요?
응, 다 한번 찾아보자.
좋아요. 그러면 신발장은 문이 쉽게 열리고요. 안에 낡은 실내화가 몇 켤레 이렇게 놓여 있어요. 그러네요. 특정 신발장을 열어볼 만한 번호가 있나요?
전부 다.
전부 다는 힘들 것 같고, 전부 다라면은 관찰 한번 굴려주세요.
전부 다.
설마 실패하겠어?
<laughs>
씨발.
설마가 사람 잡죠. 실패합니다. 97 실패입니다.
와,
그러네요. 극단적 성공. 초넥 씨는 극단적 성공을 하셔서 이렇게 막 열어보다가 4번 학생의 신발장을 열어보면 열쇠를 얻을 수 있어요.
와, 열쇠 개또다제 캐치요.
그러네요.
우와, 저거 어떻게 찾았대?
잠자리 문양이 달려있는 그런 열쇠예요.
캐치요. 야, 역시 뭔가 들어있다니까? 그리고 계속 열어보고 있습니다. 더 뭔가 있지 않을까?
다다다다다다 열어보면은 낡아빠진 실내화만 몇 켤레 놓여 있습니다.
드드드드드. 다행이다. 썩어있는 우유를 발견하지 않아서. 후휴.
아, 치즈돼 있어가지고 되게,
우유는 아직 들어있지 <laughs> 않습니다.
<laughs> 우리 먼저 들어갈까?
글쎄 한번, 이게 어디 사용할 수 있는 열쇠일까?
어, 저기 어딘가에 들쓸 수 있지 않을까? 보이는 대로 다 따버리자고.
나도
어디 갈까? 저 자판기다. 뭐 파나?
하고 봐보면은 아직 자판기가 작동은 되고 있는 걸로 보여요.
오!
이게 작동이 돼. 우와,
야, 한번 눌러보자. 돈을 넣고 눌러봅니다. 뭐 팔고 있죠, 근데?
그래, 빵통조림을 팔고 있습니다.
빵통조림이다 하고 꺼내볼 것 같아요.
이야,
그러면 이제 돈을 넣어서 빵통조림을 뽑나요?
네.
뽑아보면은 이제 두구둥 텅텅텅 하면서 이제 언제적 거일지도 모르는 빵통조림이 이렇게 나옵니다.
우와, 빵통조림이다. <laughs>
우와.
50년 동안 보관만 가능이라고 적혀있고요.
보관만 가능이야.
뒤에 이제 오래된 상품의 식사로 인한 이제 질병 문제에 관해서는 보상해주지 않는다고 적혀있어요.
오, 누나 먹어볼래요?
좋아, 먹어보자 하고 열어봅니다.
열어보면 이제 퀴퀴한 냄새가 엄청나고요.
아니야, 빵통조림 뭐 2년밖에 안 지났잖아.
다닥다닥 <laughs> 곰팡이가 <laughs> 박혀 있습니다.
아니야, 2년이면 괜찮아. 아니, 2년이면 괜찮아, 빵통조림.
<laughs> 보관만 가능이라고 적혀있어요.
오, 누나가 먹어봐요. <laughs> 나 먹고 싶지가 않네.
자, 나는 위장이 튼튼하니까 하고 먹어봅니다.
건강 판정 굴려주세요.
건강.
우와, 저걸 진짜 먹는다고?
건강.
속을 겨내듯이 욱하는 누가 봐도 상해 있어요. 누가 봐도 상해 있고 누가 봐도 역겨운 맛이 올라옵니다. 그러네요. 1D 2P의 주사위 굴리겠습니다.
이러다 멘탈 나갈 것 같지. <laughs>
야, 못 먹는 거다, 야. 어우.
그걸 안 먹는 걸 알잖아. 보기말도 써없구만.
야, 하나 더 해보자.
<laughs> 진짜 드실지.
하나는 다른 거는 좀 괜찮을지도 모르잖아 하고 돈을 넣었습니다.
돈을 넣으면 이제 다시 빵통조림이 나오는데 까보면 이제 똑같아요.
까보자. 아이, 씨발, 다 상했네.
누나 밖에서 막 먹어요 그냥.
아, 야. 자판기를 부숴도 되지 않을까? 어차피 철거할 거잖아.
오, 뭐 그런 아니죠. <laughs> 이거 기분이.
아니야, 이거 어차피 철거할 거잖아.
근데
2년 동안 여기 자판기도 그냥 두니까.
그렇긴 하네요. 뭐 회수 안 했으면.
야, 돈이라도 가져가야지. 도끼로 찍습니다.
아, 잠깐만, 회사 로고라도 하기. <laughs>
그러네요. 도끼로 팡 찍으면 이제 자판기가 부서지고요. 방금 넣었던 동전들이 다시 굴러나와요. 그리고 이제 수많은 빵통조림들이 다 굴러나오는데 다 50년 동안 보관만 가능 이렇게 적혀 있어요.
<laughs> 야, 저기 쌓아놓자. 너무 더러우니까. 어차피 외나랑 뭐이 오는 동안 이거 쌓아놓기나 하자. 덩덩덩덩덩덩덩.
어우,
자, 자연스러워.
뭐 별일 없겠죠.
돈 반띵?
<laughs>
<laughs>
다 누나 거 살아요 저거. <laughs>
아니, 여기 안에 원래 들어있던 돈도 남아있으니까.
그러네요. 얼마 안 되는 돈이긴 하지만 조금 조금씩 남아있긴 해요.
누나가 다 가져요.
아, 개이득 하고 돈 챙깁니다.
좋아요.
그러면 앞에 있는 교실 먼저 갈까?
갑시다.
들어가 보자.
문이 바닥에 넘어져 있는 교실이에요. 먼지가 소복히 쌓여있는 내부 전경이 훤히 보여요.
일단은 잃어버렸다고 하면 가장 가능성이 있는 건 이 교실이겠지?
그쵸, 그쵸. 의외로 창고 같은 데다가 이제 따로 보관할 걸 수도 있고.
칠판이다. 와, 아직도 칠판을 쓰네.
그러네요. 굉장히 아날로그합니다.
요즘 다 그걸로 하는데. 하고 칠판을 봐도 되나요?
싹 봐보면 오늘의 당번 3번, 4번이라는 글이 적혀있어요.
3번이랑 4번. 오늘 당번이 3번, 4번이래. 너가 3번이지?
네? 당번. <laughs>
아, 당번 4번이래. 당번? 아까 그 4번 학생이랑 같은 거네, 이거.
야, 그걸
마지막 당번이었나 보네.
사치고 두고 튀었다고?
그러니까 미친놈이네, 지금.
또 지우지도 않고, 진짜.
그 외에는 뭐 없나요?
그러네요. 칠판 앞에 있는 교탁에 출석부 같은 게 놓여 있어요.
출석부.
출석부 미치겠다.
이 선생님도 또 미쳤나 봐요. 이거 이런 거 개인정보들인데 이거. <laughs>
<laughs>
맞아. 안에 전화번호 있는데. 야, 3번이랑 4번이랑 짝꿍이었나봐.
어? 뭐야 뭐야.
어머나 어머나 뭐야 뭐야. 하고 책상을 봅니다.
가보면은 그러네요. 3번 거 먼저 보나요? 4번 거 먼저 보나요?
3번부터 보죠.
그래, 3번부터 보자.
그러네요. 3번 책상 안에는 녹슨 커터칼이랑 함께 그리고 이런 그 롤링페이퍼 같은 게 놓여 있어요.
이걸 적었다고? 이상한 사람.
야, 번호가 흐려서 안 보이는데 이거 어떡하냐? 근데 번호가 크크크 하는 거 보면은 뭔가 우리가 알 수 있을 만한 정보가 아닐까? 좀 쉽게 알 수 있을 만한 게 있을 것 같긴 한데. 일단 4번 책상도 한번 봐볼 것 같아요.
먼지로 쓸어내린 자국이 있는 책상이거든요. 비교적 최근에 먼지를 쓸어내린 자국이 있어요. 그리고 책상 사물함 안에는 썩은 동물의 사체가 놓여 있어요.
야, 이거 우유가 이렇게 변질됐나봐. <laughs> 레전드.
우유 아닌 것 같은데?
아, 이거 우유 아니야?
한번 돌릴 수 있을까요?
<laughs>
10밖에 안
가능합니다. 굴려주세요.
우유가 아니면 뭐지? 나도 굴려봐야지.
나와라! 실패.
응, 실패. 우유 같은데?
알기 힘들 것 같습니다.
우유 같은데? 근데 이거 피랑 이거랑 연관 있는 거 아니야? 하고 카터칼 보여줍니다.
저 그럼 왜 3번 자리에서 저게 나오죠?
야, 이 학교 심각하네. 아, 왜나 데려올까 그냥? 좀 오래 걸리는 것 같은데?
난 출석부나 챙겨 나가볼까?
그러네요. 1층으로 밖으로 나와보면은 입구 쪽에 머이님이랑 외나님이 이렇게.
어, 저희 뭔가 찾은 것 같아 하면서 부릅니다.
어이, 뭐 찾았어요?
저기 저기 와보시면 될 것 같은데 하면서 교실로 와보세요.
오케이.
데려옵니다 일단.
가는 동쪽에 쌓여있는 빵통조림 발견해야 되는 거 아님?
어,
아, 그러네요. 교실 앞에 빵 섬주림이 무슨 이제 탑처럼 쌓여 있어요.
<laughs>
와, 저 뭐야, 맛있겠다.
어,
빵통조림 먹은 거 아니고 그냥 쌓여 있는 거예요?
네, 그냥 쌓여 있어요.
그 <laughs>
지금 왜 쌓여 있지?
그러게.
저희 저 누나가 쌓아놓고 왔어요.
네. 어.
어,
히히.
빵통조림 뭔가 먹는데 익숙해지고 냠냠냠냠냠.
어,
뭐 드시고 계세요?
아, 빵이요.
맛있어요?
너 그거 먹지 말라?
밖에 있던 거요?
아니, 곰팡이 핀 빵이. 근데 보기에도.
뒷걸음칩니다.
음, 혹시 이거 입구 다시 나갈 수 있나요, 우리?
<clears throat> 아, 모르겠는데? 안 해봤는데?
방금 봤어요.
일단 가보자.
그럼 저 그냥 커터칼 좀, 저기 뭐지? 감식 맡기려고요. 누구 핀지.
아, 네, 여기 있습니다.
입구 밖으로 나가시나요?
입구로 가보면요.